비과이. Yo. Hello universe. I'm 비왁이. 래퍼 딱지를 떼는 중 이젠 MC로 폼 잡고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 확실히 단단해져버린 내 신념과 이고 새 역사는 다시금 세지네 내 발자취로. 산증인의 삶 그 삶을 위한 권능을 원해. I need more power. 단순히 내 바지 주머니가 두꺼워지는 게 아니야. 내 위치는 많이 변했지만 나는 여전하. 난 일시적인 세상의 것으로 움직여지지 않아. 영원의 것을 영원히 따라. Wanna follow eternal love peace and mind. Wanna eternal love peace and mind. 비왁이 BWIA. 이게 유행이라면 Look at me now. 예술의 집합체가 되기 위한 걸음의 시작. 요즘 내 이빨이 사는 데는 내가 낀 이어폰 혹은 스튜디오와 무대 위야. 지금의 비과이는 꿈의 시간을 바쁘게 지나서 왔지. 더 느낌이 와. 나 때문에 미간에 주름이 생기는 래퍼가 눈에 점차 24 신나 매달 11조 봉투에 100만원을 100장씩 넣을 거야. 주머니 안으로부터 회사 없이 분리 나의 법. So independent. 모든 집중과 관심 명예와 돈 전부 챙겨. 현재 난 꿈나무 도래 로마로 쿠네야드라. 나는 저걸 따라가지 않아도 가치 있는 걸 바라보지. 영원한 걸 따라가렴. 그럼 나 다 나를 따라올 걸 아주 잘 알아. 아노르미로 운세마라. 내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너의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forever forever be forever forever. 영원히 비와 영원히 비와. 진짜로 여기저기 <clears throat> 진짜로 여기저기 어디든 매번 들리는 내 이름. 최고라도 말 안 해도 최고란 사실은 famous. 나를 보면 서둘러 카메라부터 켜는 ladies. 정작 내 앞으로는 오지도 못하고 멀리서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는 haters. 점점 늘어나는 팔로우. 돈이 생길수록 늘어나는 problem. 은 없어 그저 불어나는 생각. 유명해질수록 입술은 많아져 더 늘어날 걸 알아. 그래서 난 더 원하지. 원하지만 집착은 내 둘 다 안 권하지. 눈에만 보이는 달콤한 우상들에게 난 평생 절하지 않아. 당연하지. 나라는 놈의 존재가 계속해 거대하게 커감이 내가 있는 곳 <laughs> 어디든 영원히 비와. 원래 이렇게 느렸냐? 이젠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forever forever. 박자 씨바 좋네. 오늘 어렵네.